오케이, 우선 마셨습니다. 지금 미리 공구로 지금 이게 안 떨어져 가지고 인치 공구로 해서 했어요. 그래서 중요한 거는 지금 이 안에를 뜯어봤는데요. 지금 뜯어보는 중간에 이렇게 베어링이 깨져서 안에 문제가 된 것 같기도 하고 안에 다른 것도 같이 깨지면서 이게 안에 초토화가 되네요. Wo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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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ow. 지금 상태가 좀 안 좋습니다. 상태가 좀 안 좋아요. 예, 그리고 여기 안에 보시면 이렇게 깨져 있는 것도 보이죠? 이건 핀이고요. 깨져 있는 것 같아요. 이런 것들. 이렇게 깨져서 이게 안 돌아간 것 같아요. 제가 보기에는 무리하게 움직이다 보면 베어링도 죽을 수 있고요. 최근에도 뭐 기아가 망가졌는데 얘는 기아보다는 이제 베어링 쪽이 좀 문제가 돼가지고 싹 다 뜯어가지고 청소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물론 이걸 통째로 새 거로 바꾸면 돼요. 통째로 새 거 팝니다. 그렇지만 웬만하면 살려가지고 베어링 사이즈 내경하고 외경하고 맞춰가지고 사이즈가 어떤 건지 한번 확인해서, 제가 보기에는 85 같기도 하고, 여기 이거죠, 여기 1050, 이 정도면은 1050, 1050 아니면 85 같습니다. 그러면 캘리퍼스로 사이즈 다음에 베어링 뵙겠습니다. 하겠습니다. 중요한 건 이거 뜰 때 안에 이게 보시면, 이게 지금 볼인데 이 볼이 아마 안에 난리가 났을 것 같아요. 이 볼이, 이 볼잖아요, 이게 이 볼들이 이 안에 막 어디가 들어가 있을 거예요. 이거 찾아야 돼요. 다 뜯어야 되는 얘기죠. 그 다음 그리스를 발라야 됩니다. 이 안에도 난리가 났겠죠. 어딘가 있겠죠. 잘 찾아보면. 그쵸. 그래서 볼을 찾아서 살말기 하겠습니다. 한번 살려보겠습니다. 와우, 어딘가 있을 수 있는 볼을 찾아서 드래곤볼.